지금부터 4.19 혁명 기념식 및 4.19 혁명 유엔 유네스코 세계등재위원회 유한 기원 모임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4.19 혁명 등재의 감사를 맡고 있는 장헌일입니다. 먼저 특별히 오늘 순서를 맡으신 분들께서 나오셔서 순서에 앞서 분향을 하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서 분향하시겠습니다. 분향 쪽만, 헌화 시간은 따로 있습니다. 분향만 먼저 하시고. 다음으로 국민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면에 왼쪽에 보시면 국기가 있습니다. 정면 왼쪽에 보시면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바로 묵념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주화를 위해서 먼저 가신 4.19 혁명 영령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 함께 묵념. 바로 정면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기념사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전 농림부 장관이시며 오수원 의원이시고 현재 4.19 혁명과 3.1운동 유엔 유네스코 등재 기념재단 이사장이십니다. 김영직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4.19 혁명 59주년을 맞이해서 참으로 엄숙한 마음으로 또 죄인된 심정으로 이 수유리 4.19 국립민주묘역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잠드신 우리 4.19 혁명 희생자 영령들께서는 1960년 젊은 청년 학도들이 서울에서 120명, 전국에서 186명 총창 앞에서 굴하지 않고 가슴팍을 내밀면서 정의와 민주주의와 반독재 투쟁에 앞장서셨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4.19 영령이 주문으로 우리에게 일깨워주신 이 4.19 혁명 정신을 오늘에 이어받아서 이 지구촌 마지막 분단 국가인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쟁취함으로써 4.19 민주혁명의 그 성고와 뜻을 완성하는데 함께 나서고자 합니다. 여기에 우리 4.19 혁명 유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기구와 4.19 선교회 임원들이 또 뜻을 함께 하시는 지도자들이 같이 모였습니다. 영령들의 위대하고 숭고하신 뜻을 다시 한번 오늘에 이어가는데 저희들이 더욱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굳건한 다짐을 드리면서 명령들이시여 편히 영면하소서.
이어서 두 분의 추모사를 듣겠습니다. 먼저 국가조찬기도회 증경회장이시며 본회 상임고문이신 최의승 고문님께서 추모사를 먼저 하시겠습니다.
매년마다 이렇게 와서지만은 59주년 되는 바로 이날 와서 추모사를 하게 되어서 다른 해보다도 감개무량합니다. 제가 4.19 일어났던 바로 그날 저는 대학교 1학년 학생이었었고 4월 18일 날 제가 우연은 아니었었지만은 대학 다닐 때 1학년 대표였었기 때문에 4.19 행사가 있기 전날 밤 6시에 24명이 모였습니다. 모여서 4.19에 대한 거사를 계획을 했었고, 그 이튿날 9시에 모여서 450명이, 그때는 국회가 시민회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곳을 향해서 8열 중대로 걸어가면서 별 생각을 다 했었는데, 그때 그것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민주화로 나가는데 결정적인 의거가 되고 혁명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상태에서 거기를 갔었고, 도착을 해보니까 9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11시 반까지 국회에서 그때 국회의장이었던 이기붕 의장을 향해서 나오라고 그렇게 소리쳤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같이 모였습니다. 2시간 동안 아무리 그렇게도 그 전날 저녁에 자살했던 이기붕 의장이 살아난 리가 없고 우리는 자살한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다가 그때서야 알고 우리는 경무대를 향해서 행진하기 시작을 했고, 마지막까지 있다가 물세례도 받고 마지막에는 총탄이 비오듯 쏟아지는 현장에서 저는 그것을 다 봤습니다. 지금은 종합청사가 됐지만 그 자리가 경찰 무기고였었고, 거기서 투쟁을 하면서 밀고 밀리면서 하다가 총알이 비오듯 쏟아지는 그 속에서 바로 광화문 오기 전에 그 앞에서 제 옆에서 같이 그렇게 데모를 했던, 의결을 했던 한 청년이, 한 학생이 저는 쓰러지는 걸 봤습니다. 그때는 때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그렇게 쓰러졌던 그 학생은 난민서스 바라보고 있었고, 총알을 맞고 쓰러졌을 때 그 모습을 저는 보면서 너무 놀랐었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쓰러진 그를 내가 부둥켜 안고 병원을 가든지 다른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내 나이가 너무 어렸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전우를 안고 도망갔습니다. 가다 보니까 그 앞에는 미 대사관이 있었고, 미 대사관에서 의지할 길이 없어서 다시 도망하다 보니까 한참 광화문 쪽으로 가니까 신청 건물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벽에서 그렇게 겁에 질려서 울던 저였었던 접니다. 그리고 나서는 그때는 내무부가 명동 입구에 있어서 명동 앞에 가서 그 큰 태극기를 들고 경찰들과 맞서 싸우다가 시간이 흘러서 오후 6시쯤 되니까 어두워지기 전에 이승만 대통령 동상이 파고다에서 밧줄에 끌려서 내려오는 그 장면을 보면서 저는 현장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왜 그 얘기를 하느냐. 제가 매년마다 여기 와서 내 옆에 쓰러졌던 그 젊은 영령, 그를 붙잡아 주질 못했고 그를 케어하지 못했던 제가 여기 와서 이름도 모르는 그한테 묵념을 하고 갔던 제가 오늘은 여기 와서 추모사를 하게 되니까 지금은 하늘나라에 가 있겠지만은 조금이라도 그 영령을 위로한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하늘에 있는 그 젊은이는 제가 추모사하고 있는 이 모습, 김영진 회장님 이하 여러분들이 이 장면을 보고 있을 때 저는 59년 동안 지켜봤지만은 제 마음이 가장 감동이 되고 어떤 면에서는 뜨거워지고 어떤 면에서는 내 조금이라도 공부를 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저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튼 제 나이가 80이 넘었지만은 남은 생애를 통해서 앞으로 얼마나 살지는 모르지만은 대한민국이 3.1 정신에 의해서 독립이 되었고 4.19 정신에 의해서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지금 전 세계 10위를 달리고 있는 우리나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대는 어느 누구보다도 이 나라를 사랑하고 그런 책임을 맡고 있는데 다행히도 4.19를 유엔, 유네스코 등재위를 하는 운동을 벌이고 있고 김영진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 뜻이 분명히 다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4.19 영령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금년이 4.19 이 행사는 저에게는 일생에 가장 뜻깊은 행사였었고 이 뜻깊은 행사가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유네스코 거기에 다 등재되는 날 우리가 다시 모여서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다짐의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어서 추모사를 듣겠습니다. 4.19 선교회 회장이시고 4.19 국가조찬기도회 준비위원장이십니다. 박해용 회장님께서 추모사 읽겠습니다.
추모의 말씀을 올립니다. 자유여, 영원한 소망이여, 피 흘리지 않곤 거둘 수 없는 고귀한 열매여, 그 이름 부르기에 목마른 젊음이었기에 맹가슴을 총탄 앞에 헤치고 달려왔더니라. 뿌리를 무찌르고 자유의 나무에 피걸음이 되어서 우리는 여기 누워있다. 잊지 말자 사람들아. 뜨거운 손을 잡고 맹세하던 아, 그날 4월 19일을 동탁 조지현 선생님의 추모시를 올립니다. 불의와 독재 속에서 역사가 어두웠을 때 때묻지 않는 젊은 제물을 민주재단에 바친 186명과 6천여 명의 고귀한 부상자의 제물을 바친 4.19 혁명, 마치 인류의 죄악을 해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게 되는 4.19의 사건, 정의를 위해서라면 능히 목숨이라도 바치겠다는 그 기상이 하늘의 별이 되어 지금도 우리 역사를 비추고 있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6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아직도 갈등과 분열, 불의와 저주가 계속되고 있는, 또한 60년 전 영령들과 함께 하지 못하고 살아남은 남은 세대는 욕심과 영예를 따라 누추한 모습으로 변한 우리의 모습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시대 속에서 4.19의 이상을 선양 계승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4.19 세대의 누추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바라는 것은 미완성인 4.19 정신이 우리 역사를 바로 인도하여 나아가는 시대 정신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를 위하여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저 북한 동포들에게 4.19의 실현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민주통일, 평화통일을 이루어 4.19의 완성을 우리 세대가 가기 전에 보게 되기를 원합니다.
4.19 기념식을 평양에서도 치를 수 있는 꿈을 꾸게 하여 주소서. 4.19 영령이시여, 젊은 꽃다운 제물이시여, 영원히 안식하소서.
지금 국가 행사의 리허설 진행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나머지 순서 부분들을 시간을 좀 잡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추모기도입니다. 김희선 유네스코 등재위 고문입니다. 국가주석 이사시 나오셔서 추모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세계 곳곳에 많은 재해 속에서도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고 오늘 뜻깊은 제59주년 4.19 혁명 세계 유네스코의 등재 기록 유럽을 위한 기도회를 우리 모두가 간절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 좋으신 우리 주님께 깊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고난 속에서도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시어 민주화와 눈부신 경제 발전과 함께 전 세계 곳곳에 빠짐없이 선교사를 파송하는 선교 국가로 우뚝 세우시어 우리 민족을 붙드시고 축복해 주신 좋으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4.19 혁명 59주년을 맞는 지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의 참 민주주의를 올곧게 세우려 목숨을 바치면서 지켜낸 4.19 혁명 순국 선열들의 뜻을 헤아려 한반도 전역에서 민주, 인권, 정의, 자유를 위해 온 힘을 다해 우리들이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합심하여 나라와 경제와 우리 사회 발전을 주님께 의탁하오니 저희들의 간절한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절한 염원인 4.19 혁명이 세계 유네스코의 역사 기록 유산에 꼭 등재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내년 4.19 혁명 60주년에는 우리의 간절한 소원이 살아 역사하시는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 속에 유네스코 등재에 쾌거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붙드시고 더욱 굳건히 지켜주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4.19 혁명 유엔 유네스코 등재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계세웅 회장이시 공동회장이신 유진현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일구어온 우리 민족을 지켜주시고 험난한 역사 가운데서도 참된 민주, 인권, 자유를 축복해 주신 살아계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민족을 붙드시고 이 민족의 고난에 찬 절규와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주님 품에 안아주시어 역사의 순간들을 기쁨으로 안겨주신 하나님 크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독재정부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탄압하며 나이 어린 학생, 청년, 대학생들이 고귀한 생명을 초계와 같이 버리면서도
자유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 분열이 일어서서 선한 싸움을 싸워온 4.19 혁명 선열들의 올곧은 역사를 유엔 유네스코 역사 기록유산으로 등재시키는 이 뜻깊은 사역을 저희들에게 맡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간절한 염원과 간구를 들으시사 유네스코 등재 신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김영진 이사장님을 중심으로 한 전 임역원들이 하나 되어 이 소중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을 부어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대 역사의 온 결의 온 민족이 일심동체가 되어 한마음으로 일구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 민족을 굳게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추모 헌시 시간입니다. 4.19 혁명 계승시대 회장이신 낙조현 회장님께서 추모 헌시 기도하겠습니다.
4, 1, 9. 그 눈부시게 푸른 자유의 눈동자여. 소, 강, 석. 4월의 서울, 그 검푸른 하늘 아래 남산을 휘몰아치는 바람이 어머니의 하얀 옷깃처럼 나풀거릴 때 이름 없는 들풀들도 고개를 숙이고 별들도 강물 위로 몸을 던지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날 4.19의 붉은 피 얼룩진 민주화의 깃발이여. 나머지 시는 프로그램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4.19 혁명 유네스코 등재 선언 채택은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원정문 한미총연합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반지삼창 하시겠습니다.
제가 하는 대로 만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초석이 된 4.19 민주혁명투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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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이어서 해외 한인 대표 헌화가 있겠습니다. 먼저 뉴욕을 대표해서 임마철 회장님, 그리고 일본을 대표해서 김희정 대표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함께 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줄에서 나오셔서 헌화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줄 서세요. 한꺼번에 같이.
그리고 7명 정도
일곱 번째, 일곱 번째. 한 사람이 예, 나머지 나와주세요. 예, 나머지 안 하신 분 나와주세요. 안 하신 분들 나와주세요. 안 하신 분 다 하셨습니까? 사진 아니, 앞쪽으로 밑에서 사진 찍어. 사진 찍으세요.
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 계단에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